중동고등학교는 친구들과 함께 서로 부족한 과목을 채워주는 동료 tutoring 프로그램, 막연히 책만 읽는 공부가 아닌 실질적인 경험을 배울 수 있는 동문 멘토링 등을 통하여 학업에 열중할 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와 비교할 수 없는 선후배, 친구 간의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동고등학교는 공부만 강요하는 학교가 아닙니다. 학생들의 미래 설계를 위하여 최고의 선생님들이 강의해 주시는 후엠아이 철학 논술 수업과 커리어 코치 시스템은 이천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전과목 만점자 두 명 배출이라는 자랑스러운 결과를 낳기도 했습니다. 창의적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해 모인 우리 용맹한 사자들, 중동 고등학교 학생들은 오늘도 세계를 향해 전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학교는 장대한 역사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글로벌 리더를 키워내고 있는 중동고등학교입니다.
우리 중동은 천구백육 년 교육 입국과 인재 양성에 큰 뜻을 품고 개교한 백구 년 전통의 명문 사학입니다. 지난 백여 년간 우리 중동은 조국 광복을 이끈 민족 지도자를 기르던 양성소였고, 산업화 시대에는 경제 부흥을 이끈 인재를 기르던 요람이었습니다. 이천구 년 최우수 자율형사립고로 거듭난 중동은 이제 글로벌 인재를 이끄는 세계적 명문사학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중동고등학교는 학생들의 다양한 꿈과 끼를 펼칠 수 있는 칠십여 개의 동아리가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었는데요.
차렷. 자, 지금부터 시작한다. 알겠냐?
예. 힘찬 구령이 가득한 이곳은 바로 중동의 자랑 체육관입니다. 체력을 키우는 것은 물론 마음 수양까지 할 수 있는 운동인 검도. 중동고등학교 학생들의 강인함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학생들은 검도를 수련하면서 정정당당한 삶의 습관을 기르고 지덕체가 고루 갖추어진 전인적인 인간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틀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중동고등학교 학생들, 튼튼한 체력은 기본이고 탁월한 토론 능력까지 겸비했다는 소문이 자자했는데요. 직접 확인해 볼까요?
국가의 현실, 일제강점기 등 전체적으로 보면은 민족의식, 민족의 혼과 역사적 의의가 들어있는 그런 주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는 이런 주제들에 대해서
최종 발표를 끝냈는데 구조에서 공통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인문학 캠프라든지 독서 기행 그리고 인문독서 아카데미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좀 더 다양한 체험을 하고 그걸 바탕으로 다른 학생들과 또 서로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고민으로 만들어진 다채로운 독서 토론 논술 강좌는 일 학년 때에는 기본 교양도서를 중심으로 교양도서와 고전도서를 읽고 이 학년은 진로도서를 강조하여 읽는다고 합니다.
곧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니까 여러 입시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번 학교에서 논술 수업은 사설 논설 학원에, 논술 학원에 비해서 가격도 싼데 쌤들도 너무 좋으시고 여러 주제에 대해서 글을 써볼 수 있고 첨삭도 되게 꼼꼼하게 일 대일로 해주셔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독서 토론으로 탄탄하게 기초를 갖춘 친구들의 사고 능력은 영어 토론에서도 빛을 발하는데요. 바로 모의 유엔 동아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치 외교 분야를 꿈꾸는 학생들이 모여 글로벌 리더십이라는 영어 몰입 수업을 통해 세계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만 전달하는 것이 쉽지 않을 텐데도 포기하지 않고 목표를 위해 전진하는 우리 학생들.
Thank you, Chair. Uh, thank you, esteemed chairs and honorable delegates. This
성취감을 맛본 학생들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밝았습니다.
Now the floor is once again open. Are there any delegates wishing to make a speech?
이러한 노력들이 있었기 때문일까요? 중동고등학교 학생들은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이 정말 대단했는데요. 여기에 학교의 전폭적인 지원과 선생님들의 신뢰와 사랑이 더해져 학생들은 자주적이고 주체적으로 미래를 설계하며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습니다. 백 년의 전통을 넘어 또 다른 백 년을 향해 끝없이 정진하는 중동고등학교. 중동고등학교 학생들이 패기와 희망을 품고 앞으로도 꾸준히 그 걸음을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중동은 지난 수십 년간 우리나라 중등교육의 시범장 역할을 하면서 축적한 경험과 자부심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교육을 선도하는 최고의 자율형사립고로 거듭나면서 한국을 넘어 세계의 명문사학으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사자의 풍모와 패기를 그대로 빼닮은 중동고등학교의 친구들을 만나본 오늘. 새로운 시대를 목표로 세우고 끊임없는 변화로 이십일 세기를 채워가고 있는 중동고등학교의 오늘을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